왜 이리 힘들어 산다는 게 여자라는 이유만으로 더 힘든 게 있어. 사랑이야. 겉만 보고 속은 보지 않아. 너를 위해 나를 버려서 광대처럼 울고 웃었지. 그것이 여자의 삶인 줄 알았어. 남자라는 이유만으로 살아가기 쉬운 이 세상. 하지만 사랑은 달라. 난 다시 울지 않을래. 사랑도 하지 않을래. 한 명씩 쓰다 보면은 고단한 세상. 참다가 화가 나면 크게 한번 소리치지 뭐. 그래 그렇게 살다 보면은 사랑은 올 거야. 왜 이리 힘들어 산다는 게 여자라는 이유만으로 더 힘든 게 있어. 사랑이야. 겉만 보고 속은 보질 않아. 아무 때나 갖고 놀다가 버려진 장난감처럼 자존심마저도 버릴 수는 없어. 남자라는 이유만으로 살아가기 쉬운 이 세상. 하지만 사랑은 달라. 난 다시 울지 않을래. 사랑도 하지 하지 않을래. 달려쉬고 쓰다 보면 전부 다 못한 세상 참다가 화가 나면 크게 한숨 소리치지 마. 그래 그렇게 살다 보면 사랑은 올 거야. 그래 그렇게 살다 보면 사랑은 올 거야. 왜? 아이고 악수하려고 고마워요. 예. 어제 나왔었어요. 못 봤어? 나 어제 했는데. 아이고 어제 늦게 왔구먼. 그지? 응, 왔는데. 응. 노래 들을만 하셨어요? 네. 하나 더 할까? 네. 이쪽은 분위기가 좋은데 여기는 왜 이래요? 이렇게 박수를 안 치고 쑥스럽게 그냥 저렇게. <laughs> 하나 더 할까요? 네. 예, 그러지 뭐, 감수가. 이제 이번에는 뭔 노래를 한번 할까, 이제? 응. 태클을 걸지 마. 태클을 걸지 마 하나 주세요. 태클을 걸지 마 해달라. 이렇게 신청해도 괜찮아요. 근데 신청하실 때 생각해서 해야 돼요. 팝송이나 샹송 이런 거 하면 안 돼요. 내가 배운 게 없어갖고 영어는 아예 몰라요. 진짜로. 아예 모르니까 그런 것만 빼고 다 해줘. 응, 태클을 걸지 마. 나에게 태클 거는 새끼는 죽여버릴게요. 예, 가벼워서 괜찮아요. 아이고 차라리 떨어져 돼지는 게 낫지. 이거 개고생하고 사는 것보다 발목이나 부러져 갖고 그냥 한 두어 달 둘어놓 있었으면 좋겠네 그냥. 응? 지금이요? 아 그러네. 그죠? 그래도 에? 에? 이 뭐야 이 저기 뭐냐 이 보잘것없는 우리 추운 날씨에 또 에? 이렇게 바쁜 시간 쪼개서 나오시는 여러분한테 그죠? 감사드립니다. 진짜로 감사드려 고맙고. 예. 노래 감사해 찍으시려고? 깜찍하게 한번 찍어. 깜찍해요? 에이, 얼굴이 이렇게 생겨서 깜찍이 해나마나 그게 그거지 뭐. 에? 깜짝 놀란 게? 에. 그 동영상 찍을 때는 말씀하세요. 왜 이렇게 움직여줘야 되니까. 이렇게 따다다 딴 딴 딴. 저쪽엔 동영상인가 보다. 음악 갑시다. 태클을 걸지 마. 여자 키만 놀랐어. 치치치치치리리 세야. 지금부터 뛰어 앞만 보고 뛰어 샤 어떻게 살았냐고 묻지를 마라.
이리저리 살았을 거라 착각도 마라. 그래 한때 삶의 무게 견디지 못해 긴 세월 방황 속에 청춘을 묻었다. 어허허 어허허 송절없는 세월 탓해서 뭐해. 되돌릴 수 없는 인생인 것을 지금부터 뛰어 앞만 보고 뛰어 내 인생에 태클을 걸지 마. 지지지지지지 지금부터 뛰어 앞만 보고 뛰어 쉬어라 쉬어라. 어떻게 살았냐고 묻지를 마라. 이리저리 살았을 거라 착각도 마라. 그래 한때 삶의 무게 견디지 못해 긴 세월 방황 속에 청춘을 묻었다. 아허 어허 송절없는 세월 탓해서 뭐해. 되돌릴 수 없는 인생인 것을 지금부터 뛰어 앞만 보고 뛰어 내 인생에 태클을 걸지 마. 송절없는 세월 탓해서 뭐해. 되돌릴 수 없는 인생인 것을 지금부터 뛰어 앞만 보고 뛰어 내 인생에 태클을 걸지 마. 내 인생에 태클을 걸지 마. 쉬어라 쉬어라. 아이고 아이고 가만있어봐. 여기 노래하면서 생각한 건데 수덕사가 여기서 멀어요? 가까워요?
가까워요.
뭐 가깝지요? 저기 예산에서 조금 가면 수덕사의 여승 한번 해드릴까? 아이고 아이고 어르신들도 계시고 젊은 애들도 있으니까 내가 그거 한번 해드려야 되겠다. 아, 근데 우리는 노래를 하면서도 다음에는 뭔 노래를 할까 막 이런 생각을 하면서 하니까 대가리가 영리하긴 영리한가 봐. 그치? 응. 똑똑하지 않으면 이렇게 허겄어. 그치? 배운 거는 없어요. 우리는 진짜로 배운 거는 없어. 그래서 단순하고 무식해 우리가 진짜. 응. 그나마 나는 조금 나아. 저기 뒤에 있는 새끼들은 싹 다 무식해.
제일 무식한 게?
여보, 자기야, 코코 형부 봤어?
어? 어. 끝나고 초상집 가야 돼? 왜? 누구 죽었어? 아, 내가 먼저 죽어야 되는데 누가 죽었대요? 양재기 아버지 돌아가셨대요? 양재기 아버지 찌그러졌대요? 진짜요? 그럼 또 초상집 가야 되겠네. 여러분의 초상집, 저희들이 이제 이렇게 이벤트에도 돈을 받고 하는데 여러분 가정에 10원짜리 하나도 안 받고 우리가 이제 이벤트 해드리는 데가 있냐면 초상 났을 때. 그때는 돈 안 받고 공짜로 해드려, 무료로. 집구석에 초상 났거나 우리 좀 불러요? 가갖고 아이고 아이고 미리 가서 해드려. 오빠 죽은다고? 오빠 죽으면 안 가지. 오빠 죽었는데 못 들어가. <laughs> 오빠는 진짜 생긴 거는 참 진짜 그렇게 안 생겨. 저기 도청에 공부할 것 같이 생겼는데.
맞아요.
<laughs> 아유, 진짜 인물 참 좋아요. 에? 응. 아니 인물 좋다고. 인물은 내 스타일인데 노는 게 내 스타일 아니네. <laughs> 수덕사의 여승 가봅시다. 음악 주시오. 어시오. 셔터. 인정 수덕사에 밤은 깊은데 흐느끼는 여승의 외로운 그림자 속세 법당에 정불 켜고 홀로 울 적에 아 수덕사에 새벽이 온다.
있잖아. 속세 맺은 사랑 잊을 길 없어. 법당에 촛불 켜 홀로 울 적에 아 수덕사에 새봄이 온다. 좋았어, 좋았어. 아이고, 아이고, 힘들다. 이 한 김에 하나 더 해야 되겠네. 메들리를 하나 더 해야 되겠다. 옛날 노래 저 메들리로 된 거 있지? 청춘 고백이랑 들어있는 거 그거 한번 하고, 혹시나 저희들이 이제 물건 팔고 이러고 싶진 생각은 없는데 저희가 파는 물건이 몇 가지가 있어요. 혹시 필요하시면 달라고. 첫째가 엿, 두 번째가 음반 CD, 세 번째가 칫솔. 우리 왜 이렇게 많냐 근데 파는 게.